안녕하세요. 2021학년도 서강대학교 신입학 입시 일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일정을 말씀드리면 6월 18일과 9월 16일 전국연합학력평가 이후 9월 말 수시 원서 접수를 하게 됩니다. 이후 2020년 12월 3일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있으며 수능을 본 주의 토요일과 일요일, 즉 12월 5일과 6일에는 서강대학교 논술시험이 있습니다. 이후 12월 말에 수시 합격자 발표가 있고 합격생들은 수시 등록 확인 예치금을 납부하게 되며 2021년 1월 정시 원서 접수와 2월 정시 합격자 발표를 끝으로 2021학년도 신입학 입시 일정이 마무리됩니다. 그럼 2021학년도 서강대학교 수시 모집 일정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강대학교 수시 원서 접수 기간은 9월 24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9월 28일 월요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원서 접수 기간 동안 접수 사이트에서 24시간 온라인 원서 접수가 가능하며 서강대학교 수시 모집 모든 전형에 대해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 자격 서류 및 기타 서류는 해당자에 한하여 제출하며 9월 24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9월 29일 화요일 오후 5시까지 우편 또는 방문 제출합니다. 단, 방문 제출 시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제출이 불가하며 국내 등기 우편의 경우 9월 28일 월요일 소인까지 유효합니다. 자기소개서는 원서 접수 사이트에 온라인 입력하며 학생부 종합 2차를 제외한 학생부 종합 1차, 소프트웨어 우수자, 고른기회, 사회통합, 특성화고교 졸업자의 경우 서류 제출 기간과 동일하게 9월 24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9월 29일 화요일 오후 5시까지 입력합니다. 단, 학생부 종합 2차의 경우 수능일, 즉 12월 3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12월 7일 월요일 낮 12시까지 자기소개서를 원서 접수 사이트에서 온라인 입력합니다. 여기서 잠깐 학생부 종합전형 1차와 2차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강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1차와 2차는 자기소개서 온라인 입력 시기를 제외한 모든 부분에서 동일한 전형입니다. 1차와 2차 모두 100% 서류평가로 선발하며 1차는 9월 원서 접수 시기에 자기소개서를 입력하는 반면 2차는 수능시험 이후에 자기소개서를 입력한다는 점에서만 차이가 있습니다.
최초 합격자 발표는 학생부 종합 1차, 소프트웨어 우수자, 고른기회, 사회통합, 특성화 고교 졸업자의 경우 12월 18일 오후 5시에 발표할 예정이며 논술과 학생부 종합 2차의 경우 12월 27일 오후 5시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최초 합격자는 12월 28일부터 30일 오후 4시까지 등록 확인 예치금 납부를 마쳐야 합니다. 예치금 납부가 끝난 다음 날인 12월 31일 목요일부터 2021년 1월 5일까지 추가 합격자 발표 및 등록이 실시됩니다. 2021학년도 수시 추가 합격자 통보 마감은 2021년 1월 4일 월요일 오후 9시까지입니다. 서강대학교 논술시험은 12월 5일 토요일에는 자연계열, 12월 6일 일요일에는 인문계열의 논술시험이 실시됩니다. 12월 5일 토요일 자연계열 중 전자공학 전공, 컴퓨터공학 전공, 수학 전공은 오전에, 화공생명공학 전공, 기계공학 전공, 물리학 전공은 오후에 시험이 실시됩니다. 12월 6일 일요일 오전에는 경제학부와 경영학부, 오후에는 인문계, 영미문화계, 사회과학부, 지식융합미디어학부의 논술시험이 실시됩니다. 계열 및 모집 단위별로 시험시간 및 입실 완료 시간의 차이가 있으므로 반드시 시험 전 서강대 입학처 홈페이지에 논술시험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1학년도 서강대학교 신입학 일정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